반갑습니다. 2023학년도 대입전형의 이해, 전년 대비 주요 변경사항 이해 강의를 맡은 부산 양훈고등학교 조국희입니다. 목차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교생활기록부 교과성적 반영 방법, 두 번째 수능 최저학력 기준 변경, 적용, 폐지, 세 번째 전형의 변경, 분리, 신설, 통합, 그리고 폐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전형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1번, 2번, 3번은 전국의 모든 대학에 대해서 조사를 다 했고요. 4번은 전국의 서울, 경기, 인천의 주요 대학과 거점 국립대를 중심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 교과성적 반영 방법은 자료에는 모든 전형에 대해서 다 나와 있으나 여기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을 기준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지역 주요 대학을 먼저 보겠습니다. 덕성여대는 정성평가했다가 교과를 반영한다고 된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교과 전형으로 국가보훈 대상자 등 전형이 바뀌었다는 얘기고요. 서울시립대는 2022학년도에 진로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았다가 2023학년도에는 공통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이 90%로 되었다는 얘기는 진로선택 과목이 10%가 반영이 되었다는 얘기죠. 성신여대는 2022에는 학년별로 30, 40, 30을 반영했지만 2023에는 학년별 이수단위 가중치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학년별 이수단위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 꽤 있다라는 건 꼭 염두에 두시기 바라고요. 이화여대도 마찬가지로 서울시립대와 마찬가지로 공통 일반 선택이 100%였다가 공통 일반 선택 90%로 바뀌었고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건 뭔가 좀 신경 써야 된다는 건데요. 중앙대는 인문자연공이 이전에는 사과가 별도였는데 이번에는 사과를 같이 반영한다는 거 꼭 봐주시고요. 한국외대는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한국사가 반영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사회만 있고 과학이 없는데 생각하시는데 한국외대 학교장 추천 전형은요, 서울 캠퍼스만 되고 글로벌 캠퍼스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회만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경기 인천 주요 대학 보겠습니다. 가천대가 이제까지는 국수영사에서 각 5과목의 높은 과목 순으로 35, 25, 25, 15를 반영했는데 2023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학기별로 우수 4개 학기 순을 40, 30, 20, 10으로 다 반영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 경기대는 보시면 한국사가 반영이 된다라는 것 보실 수 있으시겠죠? 수원대는 모든 모집단위가 아니고요. 예체능 모집단위에서는 국수영사 또는 과학에서 가장 높은 2개 과목을 교과를 50대 50으로 반영을 한다. 아주대는 사회과학이 다 들어간다. 그리고 그 이전에는 교과별 가중치, 학년별 가중치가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다는 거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원대에는 미술 예체능 전형에 미술, 음악, 체육이 들어갔었는데 그것이 없어지고 사회가 들어가고 한국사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고려대 세종은 한국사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부산대는 2022학년도에는 공통 일반 진로의 비율이 없었는데 2023에는 공통 30, 일반 50, 진로 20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연대와 똑같은 방식이죠. 대신 부산대는 인문은 통과, 자연은 통사를 반드시 반영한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요. 제주대는 보시면 공통 과목에 한국사가 포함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선택 과목에서 기초 탐구 과목에서 8과목이었던 것이 전과목으로 반영되었기 때문에 학생들의 부담이 좀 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건국대는 이전에는 3과목을 반영했는데 이번에는 정성평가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건국대의 교과평가는, 교과 전형은 이것이 뭐냐면 결국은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거죠. 교과 전형이 아니고 종합전형의 모습일 거라는 걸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경희대는 인문 예체능은 2과목이고 자연은 4과목이었었는데 그것이 공통으로 3과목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세종대는 전과목을 반영했었는데 반영 방식이 좀 독특했습니다. 원점수를 변환점수로 환산하여 반영했는데 3과목을 1, 3, 5로 반영하는데요. 가장 많은 대학들이 1, 3, 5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연세대는 특기자 체육인재 전형에서 A100, B80, C60을 반영하고 있고요. 중앙대는 국영수 4과가 다 들어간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가천대는 반영교과 전과목을 반영하는데요. 그 이전에는 두 개 교과에 한해서 과목을 한 개 과목을 1등급 상향해줬는데 이제는 반영교과에 전과목이 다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반영 방법은 1, 2, 5가 되고요. 가톨릭 관동대는 1, 2, 4가 됩니다. 대학마다 참 다르게 반영한다는 거 한번 보셔야 되고요. 건양대 대전은 의학에서 단위수만 적용합니다. 목원대는 상위 세 과목을 2, 3, 4로 반영하고 2022에는 1, 3, 5로 반영된다고 되어 있으나 수시 모집 요강에는요, 전형에 따라서 1, 3, 5로 반영한 전형도 있었고 2, 3, 4로 반영한 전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 과목이 안 될 경우에는 B로 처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원대는 나중에 수시 모집 요강을 봐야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계명대 보겠습니다. 이전엔 두 과목이었지만 이제는 세 과목입니다. 한 과목이 더 반영돼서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했고요. 동아대는 이전에는 3, 5, 7이었는데 2, 4, 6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부산 가톨릭대는 두 과목을 반영하다가 최대 한 과목까지 반영하니까 진로 선택 과목 반영이 좀 줄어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부산대는 보시면 이전에는 가산점이었으나 이제는 ABC를 1, 2, 3등급으로 반영을 합니다.
창원대는 전과목을 반영했지만 이제 상위 3과목만 반영하고 있고요. 조선대도 전과목에다가 상위 3과목. 원광대는 어떻게 반영할지는 모르지만 석차 등급 반영 교과목이 15개 미만일 경우에만 반영 산출 시기에 의해 석차 100분의 1 산출해서 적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미반영하다가 반영하는 대학들입니다. 광운대, 명지대, 서울시립대, 이화여대, 인하대, 명지대, 청운대, 서원대, 경성대, 가야대, 경남대, 창신대, 목포가톨릭대, 전주대가 반영을 하는 겁니다. 경성대는 약학이 반영을 하지 않다가 가산점으로 반영해 주는 거고요. 이화여대는 보시면 특이합니다. 논술과 예체능, 실기는 단위수가 몇 단위까지만 반영이 되는 겁니다. 명지대는 두 과목이 반영이 되니까 많이 반영되진 않는 거죠. 전주대도 두 과목이 반영이 되고요. 가야대도 두 과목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각 대학마다 반영 방법은 뭐 1, 2, 3, 1, 2, 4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또 특이하게 반영을 했다가 2023에 미반영을 하는 대학이나 모집 단위가 있습니다. 서울 한영대는 반영교과 전과목을 반영하다 미반영이고요. 가톨릭 관동대의 의학과 간호는 환산점 가산했다가 미반영이 되고요. 건양대 미반영이고요. 부산대는 논술 전형에서 가산점을 줬다가 그거를 주지 않는 걸로 미반영이 된 겁니다. 부산대는 모두 다 반영 안 하는 게 아니고요. 논술 전형에서만 반영하지 않는다. 이제 두 번째 챕터 가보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변경 적용 폐지. 사실 이 부분이 가장 내용이 많습니다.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빨간색은 뭔가 부정적인 거다. 안 좋아지는 거. 빨간색은 좀 안 좋아진 거고요. 느슨하게 된 거는 제가 굳이 표시는 하지 않았습니다. 표시가 안 된 거는 다들 완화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희대 논술 우수자 전형의 약학이 2개 합 5에서 3개 합 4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경희대가 약학을 분리를 해야 되는데 분리하지 않고 자연으로 두었다가 이제는 분리를 해내서 저렇게 된 겁니다. 서울대 지역균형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3개 각 2등급이 아니고 3개 합 7등급으로 바뀌었다는. 그러나 사실은 2022에도 우리가 3개 각 3등급으로 바뀌었었죠. 그래서 2023 이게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 또 변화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꼭 한번 염두에 둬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시립대는요. 환경원예 건축, 교통공 조경이 이전에는 수학 미기가 필수였는데 이제는 수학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완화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성균관대 보시면 주요 대학 중에서 유일하게 인문계열 모집 단위에서 제2외국어 한문이 탐구 한 과목을 대체합니다. 나머지 대학들은 다 없어졌거든요. 그렇지만 성균관대는 아직까지 그게 남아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연에서 약학 제외해서 보시면 특이한 방법이 있습니다. 국수영 다음에 과학이 아니고 과학과입니다. 그럼 과학 두 개를 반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과학을 정말 잘하는 학생은 영어와 과학으로 최저를 맞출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전에 비해서 요 자연 이 부분은 수능 최저가 완화된 걸 수도 있다. 세종대 수능 최저 완화되었고요.
그 다음 숙명여대도 보시면 미기와 과였는데 수와 탐으로 바뀌었습니다. 뭐가요? IT 공학 전공. 숭실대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연과 융합 특성화 자유전공이 이전에는 2개 합 7이었는데 2개 합 5로 되었습니다. 상당히 올라간 거죠. 이렇게 바뀌면 합격자의 스펙트럼이 확 바뀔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으시겠죠. 중앙대 보시면 과탐이 두 과목에서 한 과목으로 줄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변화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제 가톨릭대 보겠습니다. 가톨릭대는 그 이전에는 수, 확, 0, 탐, 1 중에서 두 개 합은 6이었는데 이제는 그거 상관없이 그냥 7로 쳐줍니다. 그럼 이것도 완화가 되었다고 볼 수 있죠. 한양대 에리카 보시면 영어 포함 두 개 합 7이었는데 두 개 합 6입니다. 이거는 오히려 강화된 거죠. 물론 이제 영어를 못하는 학생한테는 이게 이제 완화된 걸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봐서는 이것은 강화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음에 이제 강원대 보겠습니다. 강원대는 여기서 이제 모집 단위별로 너무 다르기 때문에 3개 합 9에서 13에서 10에서 14 당연히 1등급 정도씩 완화가 된 거죠. 그렇게 보실 수 있고요. 충남대는 보시면 정보통계가 수영과에서 수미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수에서 미기로 바뀌었다는 얘기는 수능 최저가 강화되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미기를 하지 않으면 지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홍익대 세종 완화되었고요. 단국대도 완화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경북대는요, 심플하게 바뀌었습니다. 인문이 모집 단위별 3개 합 6 또는 8에서 2개 합 5로 아주 심플하게 바뀌었죠. 근데 밑에 보시면 모바일 공학 전공이 수, 미기, 과 1이 합이 3이었다가 이제 합이 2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합이 2로 바뀌면서 탐구 영역 소수점 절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절사는 뭐냐면 1등급, 2등급이 나오면 평균 1.5가 됩니다. 그거를 1등급으로 간주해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결국은 여기는 수, 미기에서 1등급을 반드시 받아야 되고요. 과학에서는 1, 1 또는 1, 1을 받아야 통과가 된다라는, 강화가 됐다는 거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경북대 또 보시면 의예, 치의예의 수능 최저가 올라갔습니다. 이전에는 3개 합 3이었는데 과포함 3개 합 3입니다. 물론 탐구평균 소수점 절사는 그대로 똑같죠. 그렇다면 상당히 올라간 거죠. 이전에는 과탐을 포함시키지 않아도 됐으나 이제는 과탐이 반드시 포함되기 때문에 어려워진 거죠. 마찬가지로 합은 다 똑같지만 과포함이기 때문에 어려워졌다라는 거. 그럼 결국은 어려워지면 컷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물론 수능의 난이도에 따라서 변화 가능성은 있습니다.
부산대는 보시면 3개 합 7에서 2개 합 4로 바뀌었습니다. 인문사회계열이 경영대학 제외가. 체육교육 3개 합 10에서 2개 합 6으로 됐고요. 미술조형 디자인은 2개 합 8에서 2개 합 10으로 내려갔습니다. 울산대는 1개 4에서 1개 5로 내려갔고요. 제주대 보시면 수학 확률과 통계 응시자는 1등급 하향 적용을 공대에서 하고 있습니다. 사범대는 보시면 수학교육이 수학 미기가 필수고요. 과학교육은 과탐이 필수입니다. 이런 대학들이 가끔 있는데 요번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나머지는 완화가 되었죠. 의대는 오히려 수 포함 3개 합 5에서 3개 합 6이면 더 완화가 됐습니다. 그럼 등급컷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남대 보시겠습니다. 전남대 이제 보면 일반 전형에서 의대, 치의학, 간호대 이렇게 다 쭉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공대 같은 경우에 3개 합 9에서 11이었다가 이제 2개 합 7로 심플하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바뀌었고요. 지역인재 전형은 전 모집 단위가 일반 전형의 등급 기준보다 1등급 하향 적용한다. 지역인재 전형은 그 지역의 학생들에게 유리하게 하기 때문에 그 학생들에게는 좀 더 유리하게 1등급 하향 적용을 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뭐 의대, 치의학 이런 사례는 완화된 사례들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 전북대 보시겠습니다. 전북대는 마찬가지입니다. 전북대가 전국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사실 가장 복잡한 대학이거든요. 그런데 인문계열 모집단위 보시면 모집단위별 3개 합 9에서 11이 2개 합 8로 바뀌었습니다. 대폭 완화가 되었죠. 자연과 생물교육은 3개 합 9에서 15에서 2개 합 8로 대폭 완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심플하게 됐죠. 이전에 비해서 정리하는데 좀 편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전북대 또 계속 보겠습니다. 수의 약학, 여기 보시면 과학을 두 과목 응시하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이제 무슨 뭐 국어, 수학, 영어, 탐구라고 굳이 안 적은 거는 자료집을 보시면 되니까 보시기 명확하도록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하나를 반영하는데 과탐은 반드시 두 과목을 응시해야 된다. 이런 대학들이 가끔 있습니다. 따라서 상위권 대학을 가고자 한다면 탐구는 반드시 두 과목 응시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나중에 혹시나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큰 사람 전형은 오히려 수능 최저가 강화되었습니다. 수의의 약학은 보시면 수, 미기 포함 3개 합 7에서 8이었는데 3개 합 7이 됐습니다. 치의에는 3개 합 6에서 3개 합 5가 됐죠. 그 다음에 4개 합 7에서 4개 합 6으로 강화된 경향도 있다라는 거 한번 꼭 봐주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2022학년도에 미적용했는데 2023학년도에 수능 최저를 적용하는 전형이나 모집 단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려대 사이버 국방이요. 2022에서는 특기자 전형으로 수능 최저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학업 우수형으로 들어오면서 4개 합 7 한국사 4등급이 생겼고요. 세종대 지역균형 인문은 2개 합 6입니다. 한국체대의 특수체육교육은 2개 각 7입니다. 이건 상당히 쉽겠죠. 한국외대 글로벌의 학비장 추천 인문은요.
1개 3, 한국사 4등급. 글로벌이니까 1개 3이 되는 겁니다. 연세대 미대는 반영 방법이 독특합니다. 국수영 탐 1, 탐 2 중에서 2개 합 7입니다. 즉 탐을 정말 잘하는 학생은 탐 2개를 반영할 수도 있다는 것. 고려대 세종 1개 3이고요. 대구 가톨릭대 간호가 2개 합 8로 됐고요. 동명대 군사학과가 있다가 없어졌다가 다시 생겼습니다. 2개 합 10입니다. 경남대 간호가 2개 합 8이고요. 인제대 간호가 2개 합 7입니다. 인제대 간호학과도 예전에 있었다가 없어졌다 또 다시 생겼습니다. 광주가톨릭대는 신학이 학생부 A와 학생부 B가 방법이 좀 다르게 되어 있죠. 학생부 A는 학생부 등급 평균이 5등급 이내여야 되고요. 학생부 B는 수능 최저가 4개 평균 5등급이 되는 겁니다. 2022학년도에 미선발했는데 선발하게 되면서 수능 최저가 생긴 것이 되는 모집 단위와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희대 지역균형에서 한의의 인문을 뽑지 않았는데 이제 뽑으면서 3개 합 4입니다. 동국대 논술의 약학이 수 또는 과포함 3개 합 4고요. 성균관대 학교장 추천의 글로벌 융합과 글로벌 리더, 글로벌 경제, 글로벌 경영이 학교장 추천에 뽑지 않았는데 뽑으면서 최저가 3개 합 6, 5로 형성이 된 겁니다. 글로벌 융합은 인문자율로 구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인문계열 모집단에게 주어지는 제2외국 한문, 탐구 한 과목 대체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논술 우수에 의예과가 선발을 하면서 4개 합 5가 되었습니다. 가톨릭대 논술에 약학이 생기면서 3개 합 5고요. 차의과대학의 차 종합전형에 약학이 생기면서 3개 합 6이 있습니다. 한국항공대의 요 모집 단위의 수능 최저는 2개 합 6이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다음 또 이제 보겠습니다. 미선발했던 것 중에서 춘천교대가 정시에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이 초등교육과가 없었는데 생기면서 4개 합 15, 한국사 4등급. 정시로 오더라도 수능 최저는 맞추라는 거죠. 을지대 대전의 의회가 지역균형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그래서 4개 합 5고요. 과탐 2과목 응시하라고 이런 규정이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렸죠. 홍익대 세종은 논술에서 1개가 4고요. 공주대는 미술교육에 3개 합 12등급이 주어졌습니다. 서원대 체육교육의 지역인재에 2개 합 8이 있고요. 대구 가톨릭대 교과우수자 의회에 3개 합 4가 있습니다. 대구 한의대는 한의의 인문에 잘 보십시오. 어떻게 되냐면 확률과 통계와 사탐이라고 지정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문이라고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영남대 농어촌학생의회에 4개 합 5가 있고요. 동아대 지역인재 교과에 의회를 제외한 지역인재입니다. 여기 모집 단위가 처음 생겼습니다. 그래서 2개 합 10이 되고요. 조선대 지역인재 교과 의회가 수미기 포함 3개 합 5가 있습니다. 조선대 실기 문예창작은 1개 5고요. 전북대 농어촌은 일반 학생 전형에서 한 등급은 하향해서 적용합니다.
오히려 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폐지가 된 대학이 있습니다. 건국대 KU 지역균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없앴습니다. 경희대 네오르네상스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없앴습니다. 중앙대 안성의 지역균형도 없앴고요. 평택대 PTU 교과의 간호, 한양대 에리카의 특수교육 대상자, 자연입니다. 홍익대 세종의 학교생활 우수자와 미술 우수자의 요 모집단이 없어졌고요. 남서울대 간호 물리치료 없어졌고요. 세명대 간호, 청주대 간호보건의료대, 경북대 상주의 생태환경대 과학기술대 요 전형에서 수능최저가 폐지됐습니다. 계명대의 기독교 학과가 수능최저가 폐지됐고요. 동국대 경주는 교과 전형에서 한의에 의해 간호를 제외한 모집단, 그러면 한의에 의해 간호는 여전히 수능최저가 남아있다는 얘기죠. 안동대는 수학교육, 간호, 물리, 생명공을 제외하고 수능 최저가 제외됐습니다. 창원대 전모집단이 이 전형에서 없어졌고요. 호남대, 목포대, 목파해양대의 전형과 모집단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순천대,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학교육, 간호, 약대는 제외죠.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석대 특수교육 대상자의 약학에 수능 최저가 없어졌습니다. 전북대 그렇고요. 한일장신대 간호가 수능 최저가 없어졌습니다. 근데 다음은 전형이 변경되고 분리되고 신설되고 또는 통합되거나 폐지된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요 대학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바뀐 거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제가 주요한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경희대 수시 특성화고교 졸업자가 정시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서울대 지역균형 선발이라는 명칭이 지역균형 전형이라 바뀌었고요. 서울시립대 오른쪽의 전형이 이게 수시 전형입니다. 이게 정시로 넘어갔죠. 숭실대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이 종합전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이 하나 더 없어졌다는 얘기죠. 따라서 가끔 학생들이 저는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으로 갈래요 라고 하는데요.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한양대, 국민대 뭐 그 정도 선이 거의 상위권 대학들입니다. 숭실대가 또 없어졌기 때문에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거고요. 바뀐 전형들 한번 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형이 신설된 데입니다. 서울대는 정시의 지역균형 전형이 신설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백석대나 중부대 정시의 지역인재 전형이 생겼고요. 부산대 정시의 지역인재 전형이 생겼고요. 가야대 지역인재 전형, 광주여대 지역인재 전형, 조선대 지역인재 교과 전형, 우석대 정시 지역인재 전형. 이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수험생들은 이런 전형에 지원을 해보는 것이 좀 더 좋을 수 있고요. 나머지 이런 전형들이 있다라는 거 한번 쭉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전형이 분리된 게 있습니다. 세종대, 한라대, 목원대, 남서울대, 선문대, 순천향대, 한서대, 유원대, 한국교통대, 전남대, 광주가톨릭대는 오른쪽의 전형이 왼쪽으로 두 개로 분리가 되었습니다. 분리가 되었을 때 입시 결과는 어떻게 될까? 우리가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죠. 어떤 전형으로 몰릴지, 인원이 어디로 많이 갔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전형이 통합된 게 있습니다. 경희대는 국가보훈 농어촌 수급자와 기회균등으로 합쳐졌습니다. 그럼 이전에는 국가보훈 따로 뽑고 농어촌 따로 뽑고 수급자를 따로 뽑았다면 각각의 경쟁력이 있었는데 이제 합쳐졌을 때 그럼 가장 잘하는 아이들이 어디일 거냐는 거예요. 수급자일지 농어촌일지 국가보훈일지. 그럼 그 중에서 가장 잘하는 학생들이 뽑힐 가능성이 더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원할 때 그런 거를 꼭 고민해 보시고 지원을 해야 되겠고요. 수원대 오른쪽이 왼쪽으로 통합됐고요. 연세대 미래는 교과 우수자가 미래인재와 창의인재가 있었는데 이거를 그냥 통합해서 교과 우수자로 만들었고요. 건양대는 뭐 일반 학생 A, B 이런 게 있었는데 지역인재 마찬가지로 그걸 그냥 통합을 해버렸고요. 금오공대도 이거는 로마자 1, 2, 동양대도 로마자 1, 2를 통합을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통합된 것들이 있고요. 목포대는 종합이 교과로 바뀌면서 농어촌을 고른기와 통합을 시켰다라는 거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형이 폐지된 게 있습니다. 이런 전형은 이제 뽑지 않습니다. 지역균형, 지역인재 전형을 폐지한 데가 있습니다. 물론 신한대는 지역균형 전형은 전국에서 다 지원할 수 있고요. 대구대의 지역인재 종합은 대구 경북 지역에서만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인데 그 전형이 폐지가 됩니다. 나머지 폐지된 전형들 한번 보시면 되는데 숙명여대의 소프트웨어 융합인재가 폐지가 됐습니다. 이화여대의 소프트웨어 인재 진영이 폐지가 됐습니다. 이렇게 폐지된 전형들이 있다는 것도 꼭 한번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죠. 한국국제대 보시면요. 조립특기자 전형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구가톨릭대는 DCU 자기추천 전형이 폐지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전형 방법에 대해서 이 전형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의 주요 대학과 거점 국립대를 가지고 정리를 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추천 인원 변경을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대학들은 추천 인원이 늘었습니다. 근데 추천 인원이 줄은 대학이 딱 하나 있습니다. 서울교대. 무제한 추천에서 3명 이내 추천으로 늘었고요. 가톨릭대와 인하대와 그 다음에 강남대, 단국대는 인원이 지정되어 있다가 추천자 무제한으로 늘었고요. 경희대는 둘, 셋, 하나에서 5%로 늘었고요. 동국대는 7명에서 8명으로 늘었고요. 그 다음 성균관대는 4%에서 10% 어마어마하게 늘었죠. 이화여대도 10명에서 20명으로 늘었습니다. 홍익대도 5명에서 10명으로 늘었고 추천 전형의 인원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났다. 시립대도 4명에서 8명으로 늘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서울 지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건국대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쓰고 뭐라고 읽는다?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왜냐? 이전엔 교과 100이었는데 서류평가가 30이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KU 지역균형 전형은 교과 전형으로 분류되어 있으나 사실은 학생부 종합 전형에 가까울 수 있다. 국민대가 정시에 이제까지 100분의 1 반영했는데요. 표준 점수를 반영합니다. 최상위권 대학들은 주로 표준 점수를 반영하거든요. 국민대가 뭐 최상위권 대학이 되고 싶은 뭐 염원을 담아서 했는지 모르겠지만요. 100분위에서 표준 점수를 바뀌었습니다. 나머지 대학들 뭐 보시면 1단계 배수가 바뀌었거나 뭐 학생, 뭐 교과나 서류가 어떻게 바뀌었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교대 면접이 2단계에서 10%에서 20% 늘었습니다. 그럼 면접 영향을 좀 더 키우겠다는 거예요. 서울시립대는 면접형을 2 또는 4배수 사이였으나 이거를 3배수로 만들었고요. 서류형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여기 딱 보이잖아요. 면접형이라는 것과 서류형. 서류형은 서류만 보겠다. 면접형은 면접을 하겠다라는 것을 보겠죠. 서울여대가 이렇게 바뀌었고요. 숭실대가 소프트웨어 우수자 종합이 단계가 바뀌었다. 이건 종합입니다. 아까 제가 특기자 전형이 종합 전형으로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화여대가 비교과 출결이 30에서 10으로 준다. 그 다음 한국외대가 학부장 추천해서 비교과 10이었는데 비교과를 없애고 학생부 교과를 하겠다. 여기 비교과는 보통 이제 출결과 봉사기 때문에 사실 큰 영향력을 미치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 이제 한양대가 1단계 5배수로 뽑아가지고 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한다? 실적평가 60에 학생부 종합평가 40으로 바뀌었다. 인천 경기 보겠습니다. 인천대가 1단계가 4배수에서 3배수로 줄여버렸습니다. 동북아 국제 통상은. 많이 뽑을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에서 그랬겠죠. 그 다음에 특수교육 대상자는 면접을 만들었고요. 인하대 3.5배수로 늘었고요. 그 다음에 가천대 전형 방법이 1단계, 2단계로 바뀐 게 있고요. 수원대 전형 방법에서 보면 출결과 봉사가 들어갔습니다. 좀 바뀌었죠. 한양대 에리카의 국방정보공학과가 3배수에서 4배수로 늘었습니다. 이제 지방대학 보겠습니다. 거점 국립대 보겠습니다. 강원대가 사범대가 면접을 보다가 면접을 안 봅니다. 왜? 면접 보면 학생들이 가기 싫어하거든요. 충남대가 국가안보에서 인성검사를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공주대도 교직 적인성 면접을 사범대에서 폐지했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있다라는, 고려대 세종은 약학과에서 단계별 전형으로 바뀌었다라는, 면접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경북대는 의회가 서류평가 100으로 인적성 면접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진주교대 보면은 이제까지는 특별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전형에서는 성비를 적용했는데 이젠 성비를 적용하지 않겠다. 원광대는 1단계 3배수로 줄었습니다. 이제 실기실적 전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대는 1단계를 7배수로 1차 실기를 뽑고 2단계를 하겠다. 공주대가 사범대의 실기실적 전형에서는 교직 적 인성 면접을 폐지하겠다. 경북대 레저스포츠가 실기가 80에서 70으로 좀 줄였다. 울산대가 스포츠과학부를 학생부를 45로 늘렸다. 라고 볼 수 있죠. 논술 전형입니다. 성균관대가 학생부를 반영하다가 논술 100으로 바뀌었습니다. 나머지는 뭐 교과가 조금 늘고 줄고는 큰 차이는 없다고 보입니다. 한양대는 학생부 종합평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양대 입학사정관의 말을 빌리자 보면 이거는 그 학생의 인성에 특별한 문제가 있는 학생을 걸러내기 위한 거지 학생부 종합전형의 학생부 종합평가와는 좀 결이 다르다라고 그랬습니다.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시 모집 보겠습니다. 광운대에서 학생부 40과 수능 60으로 10배수를 뽑아서 스포츠 융합과학을 뽑습니다. 2단계는 실기가 들어가죠. 수원대는 보면 예체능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교과 반영할 때 두 과목 50, 50 반영하죠. 예체능 실기우세 전형도 정시에서 100분위 상위 두 개를 각각 50, 50으로 반영합니다. 강원대 사범대가 교직 인적성 면접을 없애고 수능 100%로 바꿨습니다. 춘천교대가 특수교육 대상자가 정시 2월을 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2월에서 하겠다. 공주대 사범대가 수능에서 교직 적인성 면접을 폐지하겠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까지 제가 2023학년도 변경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